달하산 농장 핫한 소식 있어요. 달하산 상봉 4월 참두릅 수확 한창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참으로 좋아하는 참두릅을 생산하고 채취하여 네이버 스토어팜 달하산.com과 인터넷 온 오픈마켓 달하산 검색해봅니다. 달하산 농장에서는 환경 친화적인 재배 방법을 통해 더 맛있는 무농약 참두릅을 생산하여 소비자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새 봄을 맞이하여 참두릅 영양가가 높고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좋습니다. 또한 두릅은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 비타민 C, 아연, 엽산, 칼륨 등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골고루 들어있어 피로회복에 너무 좋습니다. 벚꽃이 필 무렵 달하산에서는 봄의 기운을 물씬 느낄 수 있게 해주는 봄의 제왕 참두릅을 새순이 올라오면 4월 한 달 내내 수확하며 바로바로 신선한 두릅 판매합니다. 봄나물의 왕이라 달하산 참두릅은 생김새도 왕관을 닮았답니다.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두릅은 덕분에 봄철 춘곤증이나 공부하는 수험생에게 특별히 좋다고 합니다. 달하산.com에서는 소비자들을 위해 최상의 품질을 제공하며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참두릅 한창 수확 중이랍니다. 감사합니다.